안녕하세요. 하이카중고차 안재현 팀장입니다. 오늘 일 분 중고차 추천 차량 기아 쏘렌토R 이 점 이 LX 고급형 이륜 모델입니다. 이천십 년형 십일만 칠천 킬로미터, 현재가 칠백삼십만 원이고요. 인기 좋은 흰색의 파노라마 선루프 들어가 있습니다. 먼저 말씀드릴 건 구 년식 이후에 나온 스포티지 R, 쏘렌토 R, 투싼 아이엑스, 산타페 더 스타일 같은 R엔진 들어간 차량들은 유로 오 엔진, 매연 등급 삼 등급으로 향후 십 년 이상은 충분히 운행하시는데 지장 없는 차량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매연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단순하게 몇 년식부터 끊는 게 아니라 구 년식 이후 나온 R엔진은 유로 오 기준 매연 등급 삼 등급으로 걱정하실 것 전혀 없는 차량으로 R엔진만 들어갔다면 구입하셔도 아무 문제 없다라는 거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이천십 년형을 사시나 뉴 쏘렌토 R 십사 년식을 사시나 같은 R엔진으로 매연 등급은 똑같다는 점입니다. 상품화 광택 완료되었고요. 실내 깨끗하고 상태 좋습니다. 옵션이 화려한 차는 아닙니다. 스펙 좋고 가성비 좋은 금액적 메리트 큰 차량입니다. 십일만 칠천 킬로미터로 연식 대비 키로수 굉장히 짧고요. 오토미션 들어가 있습니다. 이씨엠 룸미러 들어가 있고요. 경사로 미끄럼 방지 브이디씨 들어가 있습니다. 핸들 리모컨 크루즈 컨트롤 들어가 있고요. 전동 사이드미러, 파노라마 선루프 들어가 있습니다. 실내 깨끗하고 상태 좋습니다. 완전 가죽은 아니고 부분 가죽과 부분 직물이 섞인 시트입니다. 타이어 트레드 칠십 퍼센트 이상 남았고요. R엔진 들어가 있습니다. R엔진 들어간 차량은 구입하셔도 좋습니다. 뒷좌석도 상태 좋고요. 트렁크 깨끗하게 잘 사용하셨습니다. 폴딩 가능하고 전체적으로 깨끗합니다. 연식 대비 키로수가 짧기 때문입니다. 성능 기록부입니다. 현재 차량 튜닝 특별일의 용도 변경 전혀 없습니다. 완전 무사고 무빵 차량이고요. 사고 전혀 없었습니다. 하부 미세 누유나 누유 없이 올 양호 차량이고요. 기아 쏘렌토R 이 점 이 LX 고급형 이륜 모델 추천드렸습니다. 인기 좋은 흰색의 파노라마 선루프 들어가 있고 꼭 필요한 옵션은 다 들어가 있습니다. 불편함 없이 사용 가능하시고요. 게다가 연식 대비 키로수 짧고 사고가 전혀 없기 때문에 걱정하실 것 없이 타실 수 있는 가성비 차량입니다. 금액대도 매우 저렴하고요. 그래서 추천드렸습니다. 이상입니다. 이 차에 대해서 궁금하시거나 알고 싶으신 건 댓글이나 전화주시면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